안녕하세요 여러분, 뿔테공부왕의 뿌랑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초등학교 이 학년 동안 중등수학 일 학년의 기본 개념을 끝냈다고 했잖아요. 제가 초등과정을 잘 마무리하고 중등수학을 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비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바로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고고싱! 제가 중등수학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초등학교 수학을 잘 마무리했기 때문인데요. 초등학교 수학을 어느 정도 공부해야 잘 마무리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초등수학 개념을 최소 세 번 이상 봐야 그래도 공부 좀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무슨 과목이든 최소 세 번 이상을 봐야 그 부분을 조금 공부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바로 한 권의 책인데요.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 짠! 그 책은 바로 수력충전 초등수학 개념 총정리입니다. 이 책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잠시 소개했었는데요. 이 책의 특징은 초등수학 전 과정의 필수 개념 백십삼 개가 잘 정리되어 있고요. 영역별로 개념 문제가 무려 약 천오백 개가 실려 있어서 이 책 한 권이면 초등 개념을 모두 정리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짠! 저는 이 책이 두 권이나 있습니다. 왜 두 권이나 있냐고요? 그건 바로 제가 이 책을 두 번 반복해서 풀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메가스터디 기본 문제집으로 육 학년 과정까지 한번 공부했을 때 아무래도 다시 한번 개념을 반복해서 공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서점에서 공부할 책을 찾던 중에 이 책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공부했는데 전 과정을 반복해서 공부하게 되니까 공부했던 내용들이 다시 기억이 나면서 확실히 개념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중등과정을 공부하면서 새 책을 한 권 더 사서 두 번 반복해서 풀었어요. 확실히 기본 개념을 세 번 보게 되니까 초등학교에서 꼭 알아야 할 수학 개념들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고 제 수학 실력을 자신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초등수학을 마무리하는 분들이나 중등수학을 하고 있더라도 중등수학에 자신이 없는 분들이 다시 한번 이 책을 보고 복습해본다면 수학의 기본이 되는 개념들을 확실히 알 수 있게 되어서 수학에 자신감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가 어려운 이유가 분명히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공부한 것들이 잊혀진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공부는 지겹도록 본 것들을 보고 또 봐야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부를 어려워하거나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같은 것을 세 번 이상 시간을 두고 반복해서 공부하다 보면 처음에는 희미했던 개념들이 점점 분명해지고 우리 머릿속에 뚜렷이 기억된다는 것입니다. 뿌랑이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공부에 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 모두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격려해주고 좋은 댓글로 응원해주면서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꿈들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